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임영웅 씨가 열일곱 번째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이렇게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 후보에 오른 가수들이요. 지금 현재 서른 개 팀입니다. 서른 개 팀, 오반까지 서른 개 팀인데요. 임영웅 씨 뒤로 보이넥스트도어, 플레이브, 라이즈, 세븐틴, 아이돌입니다. 다 그룹, 남자 아이돌이고요. 그리고 육 위도 엔시티 위시, 데이식스, 지드래곤, 엔시티 드림, 그리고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여러분 어떻습니까? 십 위권에 지드래곤하고 임영웅 씨를 제외하고는 다 남자 아이돌 그룹입니다. 지금 이렇게 임영웅 씨가 이 열 명 중에서도 거의 뭐 독보적인 솔로 아티스트로 인정을 받고 있고, 희한하게 십 위가 넘어가니까 그 다음부터 여자 그룹들이 등장하는데요. 아이유, 에스파, 아이브, 그리고 올데이 프로젝트. 올데이 프로젝트는 남녀 혼성 그룹이죠. 그리고 아일릿, 제니, 하츠투 하츠, 르세라핌, 로제. 자, 여기까지. 십일 위부터 십구 위까지는 여성 그룹입니다. 올데이 프로젝트를 제외하고는요. 여자 아이돌 그룹이나 솔로고요. 이십 위권부터는 이제 십 센티미터, 그리고 베이비몬스터, 블랙핑크, 제스비, 키키, 마크투, 황가람, 미야오, 조재즈, 우디, 오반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위를 딱 보십시오. 임영웅 씨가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보이 넥스트 도어보다 지금 현재는 약 칠천 표가량 많습니다. 십오 퍼센트로 일 위를 거머쥐었고 팔만 이천백육십 표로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이 위는 보이 넥스트도어 칠만 오천팔백육십칠 표입니다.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플레이브 육만 이천팔백칠십오 표 십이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또 라이즈입니다. 라이즈가 오만 육백오십구 표 구 퍼센트, 그리고 세븐틴 삼만 육천팔백이십육 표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표 어떻게 하시는지 다들 아시죠? 이 멜론 로그인 하셔서 찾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투표를 여기 던지시면 됩니다. 투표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러한 게시물도 있습니다. 임영웅 팬들 진짜 대박이네. 두 시간 전에 올라온 글인데요. 자, 이것 좀 보십시오. 임영웅 씨가 일 위고 보이 넥스트도어가 이 위인데 몇 시간 전에는 분명히 이 위랑 분명히 사백 표 차이가 났는데 지금은 육천 표 이상 차이가 난다. 진짜 대단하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칠천 표 차이가 납니다. 댓글, 솔직히 여기는 이기는 팬덤을 본 적이 없다. 임영웅 팬덤을 이길 수가 없다. 인기가 워낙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느냐. 임영웅 이기는 팬덤 절대 없다. 와, 대박이다. 비티에스 해외 팬들과 함께하는 것도 이겼다. 아미 팬으로 임영웅과 붙으면 접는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나는 비티에스 팬인데 임영웅 씨하고 붙으면 우리도 일찌감치 포기한다. 그 얘기입니다. 점심 때까지는 투표 소식이 덜 전해졌나 보다. 저녁이 되니까 화력이 슬슬 올라온다. 충성도 정말 최상이다. <laughs> 자, <laughs> 여러분, 야, 이, 또, 이거, 이 게시물 임영웅 씨가 봐야 됩니다. 우리 영웅시대의 화력이 이 정도다라는 것들을 다른 팬들이 다 인정합니다. 비티에스 팬도 인정하는 영웅시대다. <laughs> 우리는 임영웅 씨가 붙으면 일찌감치 포기다. 해외 팬이 붙어도 포기다. 영웅시대 화력이 정말 최강이다. 다른 팬덤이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또 이 일 위는 아, 아마도 깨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점점 표 차이가 벌어지면 벌어졌지 좁혀질 가능성은 매우 매우 드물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티빙이요. 임영웅 씨 콘서트, 서울 콘서트 마지막 날 십일월 삼십일 날 오후 다섯 시 라이브를 생중계를 합니다. 그런데 티빙에서 왜 이렇게 임영웅 씨의 라이브를 생방송으로 공개를 하느냐? 왜 임영웅인가? 왜 임영웅인가? 라는 그런 의문을 갖게 되는데 바로 그 기사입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 생방으로 티빙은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가? 여러분, 우리나라 오티티 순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간 활성 사용자, 그러니까 얼마나 시청자들이 그곳에서 머무르냐. 넷플릭스가 압도적 일 위입니다. 천사백사십사만 명입니다. 그리고 쿠팡플레이는 팔백삼십일만 명. 그러니까 티빙을 쿠팡플레이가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삼 위가 티빙입니다. 오백칠십육만 명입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순위가 있는데, 자, 티빙이 삼 위로 주저앉고, 자, 티빙은요, 올해 프로야구 중계를 하면서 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스포츠 중계를 열심히 했죠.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프로야구가 휴식기입니다. 프로야구가 이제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공백기를 무엇으로 채워야 하나 티빙은 고민을 했죠. 그래서 각종 라이브를 하자. 그래서 제일 공격적으로 뛰어든 게 바로 임영웅 씨의 콘서트 생중계입니다. 독점 생중계. 그래서 우리 영웅시대를 플랫폼으로 유치한다는 전략. 그러니까 티빙도 가입시키고 또 티빙에서 많은 팬분들께서 라이브를 보기 때문에 오랫동안 티빙에 머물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셨던 월간 활성 사용자를 늘리겠다. 이러한 야심찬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왜 임영웅 씨냐? 이천이십이 년에 증명했죠. 임영웅 씨 콘서트 생중계 때 역대 최고 유료 가입자 기여자 수를 기록했다. 그리고 분 단위 실시간 시청 점유율이 구십육 퍼센트를 세웠다. 당시 채팅 수만 십사만 건을 넘었다. 톡톡히 재미본 이 티빙이, 자, 티빙에서 킬러 컨텐츠가 없을 때 이것을 한번 적극 활용해보자 라고 임영웅 씨의 단독 콘서트를 생중계를 합니다. 물론 유료 가입자가 아니어도 무료 가입자도 충분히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우리 팬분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시고 있을 겁니다. 아마 임영웅 씨 라이브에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몰리셔서 생중계로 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또 다른 거는 뭐 침착맨과 귀멸의 칼날 같이 볼래 이런 컨텐츠 있는데 이게 너무 팬층이 달라요. 침착맨 같은 경우에는 남성들, 젊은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남성들이 침착맨을 좋아하고요. 또 이제 임영웅 씨의 팬덤은 여성층이, 어, 우세합니다. 여성층이 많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물론 이십, 삼십 대도 있죠. 자, 여성층이 많다. 워낙에 팬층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임영웅 씨 그리고 침착맨 컨텐츠로 라이브를 꾀하려고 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이렇게 하늘색 스타디움 재킷 그리고 와이드 데님 이렇게 믹스 매치해서 밝은 톤의 컨셉 이렇게 자, 임영웅 씨 모습이죠. 그리고 파스텔 톤의 배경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이 뮤직비디오 재밌게 보셨죠? 그댈 위한 멜로디. 자, 이 뮤직비디오에 대한 찬사가 언론에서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파마머리부터 트럼펫까지 팬심 올킬이다. 다양한 악기도 다 연주했죠. 뭐 아코디언 불렀고 트럼펫 불렀고 드럼 치고 피아노 치고 전기기타 치고 임영웅 씨의 아주 다재다능한 모습을 뮤직비디오에 담았고요. 이렇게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보였는데 바로 그거는 원맨 밴드다. 임영웅 씨 혼자 만든 밴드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는 팬들과의 약속이다 라는 이야기인데 뭘 의미하는 거냐면 같이 부르면 재밌겠다라는 임영웅 씨의 말처럼 중독성이 강한 후렴구, 밝고 희망적인 가사는 팬들이 따라 부르기에 최적화되어 있다. 그래서 이러한 뮤직비디오의 완성은 바로 콘서트에서 우리 팬들과 함께 부르는 떼창이다. 이러한 기사입니다, 여러분. 아주 해석을 멋지게 해놨죠. 자, 그댈 위한 멜로디.
모델 뺨치는 기럭지 훈훈한데 귀엽다. 이렇게 임영웅 씨의 그댈 위한 멜로디 뮤직비디오를 보고 기자들이 자신들의 해석 그리고 자신들의 관점으로 이렇게 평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그러한 이야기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임영웅 씨에 대한 다양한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멜론뮤직 어워드 가셔서 여러분들 투표 투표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위 지켜야죠. 올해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당당히 일 위를 거머쥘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